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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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이 이리와, 냉이야 이리와, 냉이야 이리와, 이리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A few moments later.
치, 치, 냉이야. 안녕하세요, 이삭TV의 이찬종입니다. 오늘은요, 우리 아이들하고 반려견들하고 서먹서먹한 관계를 어떻게 하면 개선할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우리 아이가 좀 삐졌어. 그리고 또 우리 아이가 좀 소심해. 사람들한테 좀 당당했으면 좋겠어. 이런 거에 대해서도 좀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지금 얘 보면 이름이 냉인데요. 냉이야, <laughs> 냉이야. 관계가 좀 서먹서먹하죠. 이런 아이들이 보통적으로 보면은 원맨독이죠. 그러니까 보호자님만 오로지 한 사람만 이렇게 많이 따라서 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죠. 냉이야, 이라, 옳지. <laughs> 뭔가가 터치해주면서 이렇게 뭐 좀 무서워하는 모습이 보이잖아요. 그죠? 이런 관계를 우리는 이제 어떻게 개선을 할까, 이 부분인데요. 우리 반려견들은요, 사람하고 이렇게 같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관계를 한번 잃어가면은 그 관계를 회복한다라는 거는 되게 힘들어요. 왜 그러냐면 이 아이들은 처음에 그 어떤 상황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을 딱 가지면 이 사진처럼 딱 찍어서 머릿속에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그 기억을 지원한다라는 그 자체가 너무 힘들어요. 사람이 그만치 많은 노력을 해줘야 되고, 그리고 우리 아이가 가장 좋아하는 거를 가지고서 뭔가가 관계를 자꾸 만들어 나가려고 하는 이런 거를 쓰죠. 우리 아이가 뭔가가 좀 삐져 있다, 소위 스트레스 받았다 그러면은 가장 많이 쓰는 게 이제 산책이죠. 그냥 산책 가자, 그냥 줄만 들면 애가 이제 언제 그렇게 관계가 안 좋았나 싶을 정도로 그냥 막 밝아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거는 우리가 산책을 매 시간마다 나가서 계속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잘못하면 산책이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 아이가 그 나가고 싶은 그런 욕구를 하나의 그 연기처럼, 어, 관계가 별로 안 좋아, 나 지금 삐졌어, 이런 행동으로 애들이 강화가 될 수도 있어요. 분명히 그렇게 뻥카를 날리는 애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산책 말고 이제 집에서 평상시에 예를 들자면 우리 집에서는요, 저하고는 되게 좋은데요, 아빠만 보면 너무, 누구만 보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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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을 무서워하고 짖으려고 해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가족 간의 어떤 서먹서먹 관계, 그런 경우에는 보통 일상적으로 집에서 이제 간식을 잘 먹어요. 잘 먹기 때문에 <laughs> 지금 벌써 눈빛이 달라지. 이리 앉아, 엎드려, 엎드려, 옳지, 이쁘다. 아유, 이쁘다. 아우, 이뻐, 아우, 이뻐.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하지만요, 제일 좋은 거는 뭐냐면 던져주는 거예요. 냉이야, 이라. 옳지. 이게 일반적으로 우리 아이들이 간식을 이렇게 받아먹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탁, 옳지 냉이야. 자, 여기 있네. 먹어. 냉이야, 냉이야. 슉슉. 후, 옳지 냉이야. 칙칙칙 이러. 옳지. 자, 옳지. 이렇게 잘 받아먹는 이런 연습을 시키면은 우리가 관계적인 것도 쉽게 회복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한번 간식을 받아먹게 되면은 장점이 뭐냐면 이렇게 아이 컨택이 잘 된다라는 거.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해서 집중을 잘하고 있다라는 거. 지금 보시면 처음에 내가 설명할 때 냉이가 저한테 등만 보이면서 뭔가 어디론가 불안한 모습, 꼬리를 막 감추고 있었잖아요. 그죠? 근데 간식을 이렇게 딱 던져주고 나서부터 이 아이가 이제 좋아지잖아요. 그러면 던져주면 아이고 냉이야 옳지 어, 옳지 옳지 그 뭐임지. 우리가 이제 어떻게 던져주느냐에 따라서, 자 보세요. 이렇게 갔죠? 떨어졌어요. 냉이야 이리 와. 옳지 이리 와. 옳지. 이렇게 불러들이는 연습. 어, 옳지 냉이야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다시 와가지고 이렇게 던져주면서 이렇게 냉이야 이리 와. 옳지. 다시 항상 오잖아요. 냉이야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옳지. 지금은 옆으로 던져가지고 얘가 탁 쳐가지고 저 멀리 떨어지면은 나가 부르는 연습했다면 이제 좀 얘가 가까이 붙었으면 좋겠어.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먹을 거를요, 요 앞에다 던져주는 거야. 그럼 얘네들이 탁 뛰면서 나한테 오게. 탁 뛰면 이렇게 착지가. 지금 보셨죠? 만약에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요. 그러면 던질 때 내 앞으로 요 앞에다 던져주는 거야. 그럼 얘가 탁 떨어지면서 나한테. 그렇지. 이렇게 조금씩 가까이 오잖아요. 냉이야, 냉이야, 여기. 옳지, 좋아. 옳지. 그럼 내가 이렇게 손에서 옳지, 옳지. 저, 저하고 이렇게 관계가 이제 많이 좋아졌어요. 이렇게 여러 가지로. 근데 밖에 나갔더니, 아, 우리 아이가 밖에만 나가면 되게 소심하고 무섭고 그래요. 이렇게 좀 가만히 있을 때는 막 눈치 보고 꼬리가 떨어져 있어요. 그 대신 이 간식에 대해서 반응이 있는 아이들은요, 잘 보세요. 가가지고 뭔가가 간식을 자꾸 줌으로써 뭔가가 막 좋아하려고 놀아주려고 하는 것보다는, 그 방법보다는 제일 좋은 게, 자, 밖에 나가서 이렇게 간식을 던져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딱 나왔잖아요. 딱 나왔더니 이거 이렇게 지금 자꾸 불안해 하잖아요. 집중 못하고. 그러면 냉이야? 음, 옳지. 옳지? 냉이. 냉이야? 옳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소리에도 막 민감한 애들 있잖아요. 뭐 작은 소리에도 민감하고 주변을 얘는 의식하잖아요. 지금 의식하는데도 조금씩 조금씩 지금 여기에 집중하게끔 이런 식으로. 옳지. 그러면 이렇게 행동을 얘가 자꾸 움직이게끔 해줘야지만 자신감이 생긴다라는 거야. 냉이야? 옳지. 냉이.
오 단계 과정이야. 근데 지금은 다시 일 단계부터 더
진짜 그렇지. 어. 아니야, 무서워하지 마, 무서워하지 마. 아, 무서워하네? 갈까 피할까? 얘가 가니까 무서워하니까 이렇게 자꾸 우리가 사람들이 이렇게 얘가 무서워서 딴 데로 가니까 자꾸 우리가 따라가 준단 말이에요. 그런 것이 아니고 이 아이한테 이런 환경들이 어, 너가 괜찮아. 이게 다른 쪽으로 자꾸 이제 뭔가가 좋은 긍정적인 걸로 자꾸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지. 아, <laughs> 그렇지. 냉이 아니라. 옳지. 불러서도 내가 얘가 원해서 피하는 것이 아니라 냉이 아니라. 옳지. 냉이 아니라. 옳지. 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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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자, 보셨죠? 지금처럼 우리 아이가 무서워서 피해가지고, 피해가지고 자꾸 보호자님이 거길 따라가 주게 되면은 이 아이는 두려움에 대해서 이겨내려고 하지 않아요. 근데 두려움에 대해서 이겨내려고 하는 것도 자꾸 많은 경험을 해준다고 그래서 저런 데 데리고 가. 데리고 가가지고 도망가는데 못 도망가게 딱 잡고 있어. 그럼 얘는 두려워서 공포해서 여기서 벗어나려고 하는데 자꾸 못 가게 줄만 잡고 있는다고 그래서 한 번 경험하고 두 번 경험하고 그래서 이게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두려운 거를 한 번, 두 번, 세 번 경험하다 보면 나중에 둔감화되는 것이 아니라 이게 오히려 트라우마가 될 수도 있어요. 거기 가서 얘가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어떠한 동작들을 자꾸만 해야 되는 거죠. 자기가 회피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이 간식을 이렇게 밖에서 아까 받아먹으려고 하는 것처럼. 얘도 분명히 아까 보면은 무서워서 무서워서 주변에 있는 강아지라든가 사람들은 쳐다보기는 해요. 쳐다보긴 하지만 제가 이렇게 밖에서 아까 탁 던져줬을 때 이 행동을 하잖아요. 이걸 받아먹으려고. 그러면서 이게 한 번, 두 번 경험하다 보면 이게 둔감화되는 거지, 무조건 그냥 아이들은 힘들어져서 두려워 죽겠는데 거기 가서 막 무서움을 막 나타나고 있는데 거, 그 과정 속에서 네가 이겨야 돼! 이겨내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보호자님도 무식한 거고 <laughs> 우리 아이한테도 너무 힘들게 그 접근하는 거죠. 냉이가 처음에는 저에 대해서 관계가 되게 서먹서먹했었는데 이제 좀 더 적극적으로 왔잖아요. 그거는 왜 그러냐면 냉이가 좀 더 풍부한 행동들을 많이 했다라는 거예요. 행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지금 좀 저한테 적극적으로 어떤 표현을 하잖아요. 이거는 나하고의 관계가 좋아졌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과정 속에 쭉 가면 좀 더 나아가 이점 이 냉이하고의 살아가는 데 있어서 더 즐겁게 상호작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보호자님들이 중요하게 여겨야 될 거는 뭐냐면 밖에 나가서 아이들이 자기네들이 주도적으로 막 행동을 해줘야 돼요. 행동을 해줘야 되는데 이 아이들은 밖에 나가면 낯선 사람 있고 뭐하고 그러니까 무서우니까, 그리고 나하고의 어떤 관계가 별로 형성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주도적인 행동을 하고 싶어도 못 하는 거예요. 그거는 내가 이 아이들이 스스로 행동을 해야 되지만 주도적으로 할 수 있도록 내가 환경적인 걸 자꾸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어려운 게 아니고 이렇게 던져주는 거죠. 그러면은 내가 이 주도적으로 얘를 끌고 다니면서 이런 행동들을 자꾸 이끌어내잖아요. 그러면 내가 어떤 얘를 행동을 이끌어낸 거고, 그것이 바로 보호자님이 하나의 리더가 되는 거고, 얘는 그러면은 이 냉이는 나를 통해서 이 낯선 환경, 낯선 사람, 어떤 낯설어 하는 거에 대해서 좋은 기억을 가져가면서 적응력이 빨라지고, 나를 통해서 또한 이 아이가 그 환경에서 안정감을 빨리 갖는 거죠. 자, 우리가 보면 이렇게 간식 이렇게 던져주는 게 우리가 봤을 때 별거 아닌 행동이지만 우리 아이의 어떤 낯설은 나하고의 관계, 그리고 환경에서의 어떤 낯선 환경에 대해서의 어떤 적응하는 관계, 이런 거에 대해서 쉽게 바뀔 수 있다라는 것, 이 팁입니다. 지금까지 이삭티비의 이찬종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